할렐루야. 주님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에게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힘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말 속담에 재미있는 속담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양반은 얼어 죽어도 겹불은 아니 쬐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반응이 없으셔요? <laughs> 그림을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와 비슷한 속담이 있는데요. 양반은 물에 빠져도 개 헤엄은 안 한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헤엄을 칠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요, 사실은 양반네들이 얼마나 체면을 중요시했는지를 풍자한 속담이죠. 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부닥친다 하더라도 자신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만큼 조선시대 양반들은 이 채통이나 아니면 체면을 목숨보다 더 중요시했다라는 이야기이겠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과연 그것이 목숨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었을까요? 엄동설한에 얼어 죽을 정도가 되면은 겹불을 쬐는 정도가 아니라 거름더미 속에라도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물에 빠지면 허우적거리기라도 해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닐까요? 체면이 뭐라고 목숨과 바꿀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는요, 이렇게 유난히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유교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예의범절을 중요하게 여겼고, 또 역사적 문화적 배경이 의리, 신의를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온 정서도 한몫한다 할 수 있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지위를 얻거나 유지하기 위한 목적이 있어서 일상의 대화에서도 체면 때문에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 해야 될 행동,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분별하고 구분하기도 하죠. 세상의 모든 관계가 이 체면을 저버리고 살 수는 없겠지만요, 세대가 바뀌었다고 해도 아직도 우리 문화에는 이 체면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나치게 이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체면을 중시해서 결혼식이나 아니면 장례, 잔치, 손님을 초대할 때에 좀 허례허식하는 경우들이 있죠. 쉽게 말하자면 손님을 초대할 때 사실은 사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시는 분 있습니까?
안 그러죠? 예, 난리가 납니다. 뭐 청소하고 뭐 드러내고 막 그러죠. 와서 뭐라 할까봐, 좀 체면이 서지 않을까봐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학을 선택할 때에도 자신의 꿈이나 재능보다는 어떤 명문대학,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곳을 가느냐가 더 중요하게 영향을 줄 때도 있고요. 직업을 가질 때에도 자기 적성보다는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런 직장에 들어가는 것을 우선시하죠. 얼마 전에 이제 우리가 한 2, 3년 동안 코로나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물론 이 감염병으로 인한 그런 병으로 인한 두려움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더 큰 두려움은 확진이 되었을 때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과 비난을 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즘도 확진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요. 그때만큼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러는 분을 제가 별로 못 봤습니다. 코로나 걸리셔서 제가 전화 신방하면 괜찮아요, 목사님. 할 거 다 하고 사는데요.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감기에 걸린 것처럼 그냥 지나가는 반응들이 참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는 이 체면이 참 중요한 영향을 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문화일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적입니다. 체면은 우리만 갖고 있는 그런 특유한 문화는 아닙니다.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동양권에서도 물론이고 미국이나 유럽이나 아프리카 같은 이런 문화권에서도 정상적인 성인이라면 누구나 체면을 유지하고 세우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호주에 있는 멜버른 대학에서요, 한 연구진이 원숭이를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원숭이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 가지고요, 한 그룹은 관객들이 동물원을 찾아온 관람객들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에 두었고요. 한 그룹은 이런 관람객들과 마주치지 않는 완전히 차단된 장소에 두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관람객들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던 장소에 있던 원숭이들은 이 관람객들의 시선으로 인해서 아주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예민하게 반응하고 공격성을 드러냈고요. 관람객과 차단된 장소에 있었던 원숭이들은 상대적으로 스트레스가 낮고 공격성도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호르몬 검사를 해봤는데 스트레스와 관련된 물질이 그 분비량에 있어서 무려 3배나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동물 실험이지만요, 우리 사람도 크게 다르지는 않다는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을 많이 의식하면 의식할수록 신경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 지수도 높아지기 마련이겠죠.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너무 의식하거나 거기에 예민하지 않게 사는 것이 건강하게 사는 정신 건강에 좋은 그런 태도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정신건강뿐이겠습니까? 우리 영적인 건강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은 지나친 이 체면의식에 사로잡혀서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라는 것에 영향을 받아서 겉과 속을 달리하는 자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외식하는 신앙이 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할 수 없겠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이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포함한 18절까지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세 가지 경건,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관련해서 외식하지 말라 주의를 주셨는데요. 예수님 시대에 외식하던 자들은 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은 신앙을 제대로 살아가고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추구하던 그런 목적으로 시작된 그룹들이었지만, 예수님 시대에는요, 하나님께 판단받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인정받느냐가 아주 중요한 그룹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오후 예배 때 신구약 중간사를 말씀을 나누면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특성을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그 이야기를 들으셨던 분들은 충분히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들이 구제할 때는요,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으려고요, 회당과 길거리에서 구제 활동을 했고요, 기도할 때는 세리들과는 따로 서가지고 죄인으로 취급받던 이들과는 다르다라고 구별된 자리에서 기도했고요, 금식할 때에는 조금 초췌한 모습을 일부러 몸도 꾸미지 않아서 금식한다는 것을 그렇게 티를 내던 위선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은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라고 이들의 위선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래서요, 제자들에게는 너희는 기도할 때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셨고요. 구제할 때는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시면서 은밀하게 행하라 하셨고요. 금식할 때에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권면하셨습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경건 생활에 큰 유익이 되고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면 이 외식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참된 경건은요, 누구를 의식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경건은 참된 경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경건은 외식입니다. 참된 경건의 모습은 다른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혼자 있을 때에 더 도드라집니다. 참된 경건은 누가 보지 않아도 기도합니다. 참된 경건은 누가 보지 않아도 구제합니다. 참된 경건은 누가 보지 않아도 선을 행합니다. 하지만 외식적인 신앙은요, 설령 그 마음은 누가 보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시작하더라도 하면서 자꾸 그것이 신경에 쓰이게 됩니다. 더 나쁜 마음을 가지면 누가 보느냐에 따라 영향을 아주 많이 받겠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구제와 관련해서는 그 유명한 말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십니다. 기도와 관련해서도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금식과 관련해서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 금식하는 자로 보이지 않게 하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식하는 경건 생활을 요구하신 거죠. 예수님의 요구는 참된 경건에 이르게 하는 경건의 훈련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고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하게 기도하고 다른 사람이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금식하는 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의식하는 참된 경건에 이를 수 있습니다. 참된 경건과 외식적인 경건은 결과에 있어서도 큰 차이가 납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적인 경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그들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죠. 이들이 바라고 있는 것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미 다 보여줬으니 그 목적을 달성한 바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받을 상은 없지요. 하지만 은밀한 중에 하는 참된 경건은 하나님께서 갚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이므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이죠. 이 외식적인 경건이 가지는 문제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에 크게 좌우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으면 인정받고 기분이 좋아지겠죠. 힘도 납니다. 그래서 열심도 냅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도 이런 경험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문제는 누가 알아주지 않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사람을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실망하게 되죠. 힘이 빠집니다. 계속해서 하고 싶은 마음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외식적인 경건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면 하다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중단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사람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지 않는 신앙은 신본주의 신앙이 아니라 인본주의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고 사람만 보이죠. 이런 인본주의 신앙은 좋은 결실을 거둘 수 없습니다. 자신을 드러내려 하고 자신의 경건 생활을 과시해서 자신이 신앙이 좋은 사람인 것처럼 행세해서 자신의 어떤 권력을 높이고 명예를 높이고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기를 바라죠. 이것은 사탄의 아주 미묘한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속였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가 아니라 자기가 그 중심에 자기를 높이며 자신이 영광 받으려고 했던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의 유혹이었고 아담과 하와는 여기에 넘어가고 만 것입니다. 외식하는 신앙은 이런 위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많은 교회와 신자들이 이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면서도 불협화음의 소리가 나기도 하지요. 때로는 성도 간에 다툼이 일어나고 이것이 불같이 커져서 교회 안에 큰 갈등과 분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적인 신앙은 이런 문제들을 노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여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참된 경건, 참된 신앙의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지 못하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이 외식하는 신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못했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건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참된 경건에 이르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죠. 시편 42편에서 시편 기자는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한다 하였습니다.
사슴은 풀을 먹지 않고는 일정 기간 버틸 수 있겠지만 물을 먹지 않으면 오래지 않아 생명이 위태로워집니다. 그래서 사슴은 물 웅덩이에 맹수들이 자리 잡고 있어도 위험을 감수하고 물을 마시기 위해 접근을 시도합니다. 절박하기 때문이죠. 시편 기자는 사슴이 이런 절박함으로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갈망한다 하였습니다. 우리도 이런 간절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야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만나야 영생을 얻고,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경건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시편 기자의 갈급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 8장 17절에서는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공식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전에 사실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마음을 쿵쿵쿵 두드리고 계시죠. 그러니 우리는 찾아와 주신 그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 문을 열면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셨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지켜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볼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가면서 가장 먼저 맞닥뜨린 곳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였지요. 이들이 어떻게 이 요새 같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장한 군사들을 앞에 세우고 그 뒤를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따랐고, 그 뒤에 언약궤를 든 제사장이 따랐고, 그 뒤를 백성들이 따라갔습니다. 이런 대형을 갖추어서 6일 동안 매일 한 번씩 이 여리고성을 돌았고요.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에는 7번을 돌고 난 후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크게 불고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러자 난공불락 같았던 여리고성이 와르르르 무너졌죠. 가나안 첫 번째 정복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지켜보면서 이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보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른 이들의 간증을 통해서도 마음에 담을 수 있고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도 우리의 마음에 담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켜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따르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따르게 됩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할 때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또한 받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을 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습니다. 창세기에 요셉의 이야기가 아주 길게 나와 있는데요. 이 이야기들을 읽어가다 보면 중간에 아주 한 번씩 드러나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함에 그가 형통하였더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했기 때문에 그가 형통할 수가 있었던 거죠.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았지만, 그리고 덮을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유익을 구할 수 있었지만 요셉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죄를 범하지 않았죠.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손에 귀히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기의 가족들을 가뭄과 기근에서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구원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베푸신 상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오랜 기간 포로 생활을 하면서요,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런 암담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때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사야서 40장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포로 생활이 피곤하고 곤비하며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하십니다. 여호와를 앙망할 때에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비상하듯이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새 힘을 얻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앙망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우러러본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주목해서 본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어 모든 역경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새 힘 주실 것입니다. 이게 근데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설교를 하는, 이 말씀을 전하는 저도 교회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반응을 잘 해주면 힘이 납니다. 말씀을 전할 때도 아멘 소리가 크면요, 반응이 크면 말씀이 힘이 막 납니다. 그런데 팔짱 끼고 가만히 쳐다보시면요, 저도 힘이 안 납니다. 지금 제 등에는 식은땀이 아주 줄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아멘 좀 크게 해주십시오. 자, 근데 <laughs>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다 성공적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앙망하라고 하셨잖아요. 바라봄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마음이 두근두근 떨리고 사람들이 거절하고 반대해서 실망하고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고 내 수고와 희생이 빛이 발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으려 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사람의 눈은 자연스레 의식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받는 은혜가 넘쳐나면, 그것이 내 마음 안에 가득하면, 내 영혼에 충만하면요, 사람들이 어떻게 바라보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합니다. 이것 먼저 다 막아놓고 마음을 뭔가 단단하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려 하니까 힘든 거죠. 오늘부터는 좀 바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제가 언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는 중용에 나오는 신독이라는 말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것은요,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있을 때 스스로 삼간다라는 뜻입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은 양반의 채통도 중요했지만 이 신독을 강조했습니다. 홀로 있을 때 도리에 어그러지지 않는 일을 하지 않고 삼간다는 정신으로 선비들의 고결한 삶의 자세를 보여주는데요. 비록 누가 보지 않는다고 해도 하늘과의 관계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최고로 여겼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윤동주 시인 서시 아시죠? 서시. 여기에도 이와 비슷한 시구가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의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이 시구절도 이 신독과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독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 볼까요? 신독에 해당하는 말을 우리 신앙에서 찾아본다면 저는 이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이죠. 마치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남들이 보거나 보지 않거나 상관없이 하나님이 보신다는 마음으로 일관된 삶, 또는 겉과 속이 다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의 반대말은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일 텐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일 텐데, 이것은 외식하는 삶, 교만한 삶, 죄를 범하거나 악을 행하는 삶을 가리킵니다. 이 말을 통해 그리스도인은 사람 앞에서 혹은 세상 앞에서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람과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지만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인 가치를 그것들에 두지 않는 삶이 바로 코람데오의 삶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의 정직하고 진실하며 성실한 삶을 말할 때 바로 이 코람데오가 사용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코람데오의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또 다른 신앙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짚어볼 것은, 사람을 의식하지 말라 하니까 사람들이 해주는 칭찬, 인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받아서 좋기는 한데 괜히 이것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자꾸만 하지 않게 되고 삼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이 무조건 우리가 칭찬과 인정에 인색하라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요 이렇게 권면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말씀하시죠. 우리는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됩니다. 칭찬과 인정을 통해서 서로 세워져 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받는 것을 하나님에게 받는 것보다 우선시하지만 않으면 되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여주기식 신앙보다 하나님에게 올려드리는 그런 신앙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 선을 행하고 기도하고 구제하며 힘써 경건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는 이 경건 생활에 힘을 쏟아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